로 만들었습니다. 그렇죠?
예.
박정희 대통령이 그 남로당 가입과 반란 기도죄로 일 심 재판에서 사형 구형에 무기징역 선고받은 이 대통령의 호국비가 육사에 있는 거는 그럼 온당합니까? 저기 남로당이 무엇인지는 아시죠?
박정희 아니 박정희 대통령하고 비교하는 건 좀 그렇죠. 왜냐하면 박정희 대통령께서는 나중에 아니 나중에 이제 우리 국군으로 오신 분하고 그다음에 소련
아니 왜요? <laughs> 박정희 대통령과 홍범도 장군님이 뭐가 다릅니까? 지금 공산당의 이력이 있기 때문에 육군 사관학교의 흉상을 치우겠다 하는 거 아닙니까?
아, 만약에 전향을 하시거나 그런 사람들은 전향을 하신 거하고는 다르죠.
가입이 있었지 않습니까? 뭐가 다르다는 거예요, 도대체?
아, 끝까지 그렇게 가신 분하고 아, 예, 예.
참 잣대가 이상합니다. 어떻게 그런 잣대가 나옵니까? 그러니까?
박정희 대통령이 공산당원이었던 거 맞습니다. 하지만 국가 발전을 위해서 이십 년 이상 노력을 했고 우리나라를 빈곤의 수렁 속에서 커다란 나라로 지금 경제 발전을 다 이루어내는데 가장 큰 공이 있으니까 이걸 종합적으로 판단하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?